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좀 멀리 왔습니다. 어디를 왔느냐? 경상북도 울진에 왔습니다. 네, 울진에서부터 출발하는 해파랑길 이십육 코스를 걷겠습니다. 일박 이일에 걸쳐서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코스를 걸을 거고요. 오늘은 이십육, 이십칠 코스 걷습니다. 자, 울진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동해안 해안가를 따라서 쭉 걷는 길이 해파랑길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laughs> 출발! 네, 울진에서 시작합니다. 해파랑길 이십오, 이십육 코스. 네, 여기부터 출발을 해서 현위치, 네, 저기 보이시죠? 이렇게 됩니다. 현 위치 수산교입니다. 다리 앞이에요. 해맞이 정류장이 일 점 일 킬로미터 나와 있다고 돼 있네요. 네, 걷는 표시 빨간색으로 돼 있네요. 화살표. 이 다리 수산교라고 하는 다리고요. 이제 이쪽부터 출발해서 쭉 걸어가겠습니다. 네, 다리 위 풍경 잠깐 보겠습니다. 다리는 어디다 좀 비슷하죠? 이렇게 돼 있네요. 네, 국토 종주 동해안 자전거길도 나오고요. 네, 저쪽에 가면은 네, 울진 엑스포 공원, 네, 그쪽에 되어 있네요. 네, 엑스포 공원 이제 초입에서 들어가는 길입니다. 아, 여기 보자마자 소나무가 굉장히 잘 됐네요. 피천 케이블카도 돼 있고요. 울진 엑스포 공원 입구 바로 옆에 있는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서 쭉 걷겠습니다. 아, 여기는 소나무가 굉장히 웅장하고 아주 잘생겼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수령도 굉장히 높, 오래된 것 같고요. 네, 이쪽 길 쭉 걷겠습니다. 데크길이 아니지만 흙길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발 마사지 하기에 좋게끔 네, 바닥이 이렇게 요철로 되어 있네요. 이런 길 쭉 이어집니다. 오, 이 조각상 굉장히 멋있네요. 나뭇잎을 형상화한 것 같아요. 네, 길 오른쪽에는 물이 흐릅니다. 네, 수변이 같이 종, 조성이 잘 돼 있어요. 네, 이런 공연장 같은 스튜디오에 나와서 저쪽 길로 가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이제 울진 아쿠아리움인데요. 네, 실내는 들어가지 않고 저희들은 계속해서 이제 걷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가서 또 걷습니다. 케이블카도 있는데요. 운행을 하지 않고 멈추, 어, 멈추고 있어요. 왕피천 생태공원입니다. 네, 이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왕피천에 사는 물고기. 아, 이쪽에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지금 새떼들 있고요. 강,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저 새들 보세요. 새들 날아가는 거 보일까요? 오, 아, 이곳은 또 캠핑촌인가 봅니다. 아, 캠핑카들이 많이 있네요. 바닷가 옆길 소나무가 울창한 길을 쭉 걷습니다. 울진 은어다리입니다. 자, 가봅시다. 아, 이렇게 은어 물고기 모양의 다리입니다. 아, 여기 또 경관이 독특하네요. 은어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반대편에도 물고기 한 마리가 또 떡하니 입을 벌리고 있네요. 아, 물고기 멋있습니다. 네, 강가에 저쪽 백로 떼가 있네요. 잘 안 보이는데 하얀 새입니다. 지금 이제 점심을 다 먹고 이제 또 이제 출발했습니다. 네, 이쪽 길로 지금 쭉 걸어갑니다. 연호 산림공원이라고 나오네요. 네, 이쪽 길로 쭉 걸어갑니다. 울진 과학체험관입니다. 이쪽 길, 네, 옆으로만 지나갑니다. 안에는 안 들어갑니다. 이쪽 길로 쭉 갑니다. 비행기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네요. 저쪽에까지 세 대 나와 있습니다. 네, 부들이 지금 꽃을 폈어요. 이렇게 하얗게 된 거 꽃이에요. 네, 오늘 죽변항 지금 이제 해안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해안가 초입입니다. 네, 바닷가 길 나왔습니다. 이쪽 길 쭉 걷습니다. 반건조 오징어 지금 맛있게 말라가고 있습니다. 바닷가 길 지금 이쪽에서 계속 걷고 있습니다. 좀 말리는 거 계속 나오네요. 네. 오, 이거는 알배기예요. 저 알 보세요. 어머, 이런 게 있네요. 네, 바닷가에 바로 붙은 해안 도로길을 따라서 지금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커피숍에 잠깐 들어왔습니다. 네, 바깥으로 보이는 바닷가 풍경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울진 바닷가길 해파랑길 걷고 있습니다. 관동 팔경 녹색 경관길 표지판에서 해안 쪽 아래쪽으로 방향 틀어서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네, 이쪽 길로 쭉 계속 걸어갑니다. 드디어 이제 걸어 걸어서 죽변항까지 왔습니다. 여기 게 장식이 아주 크게 잘 돼 있고요. 네, 그 옆에 이제 또 계속해서 바닷가 계속 나오면서 이제 옆쪽으로는 네, 계속 걸어갈 수 있는 길 쭉 되고 있습니다. 네, 죽변항 네, 계속해서 이제 걸어가 봅시다. 죽변항에 잘 오셨답니다. 해파랑길 이십육, 이십칠 코스. 네, 여기 지금 인증 도장 찍는 곳입니다. 여기 도장, 여기 열구. 네, 수첩에 도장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일정, 여기 수산교부터 출발해서 엑스포공원, 울진 은어다리, 예, 울진군청, 예, 이렇게 쭉 지나서 지금 현 위치, 죽변항까지 왔습니다. 내일은 위로 올라가서 이십칠 코스, 이십팔 코스 갑니다. 시내 한복판에 굉장히 멋있는 향나무 있네요. 사랑스러운 시골 똥개들. 또 어촌이다 보니 생선 말려놓은 거 계속해서 나옵니다. 아, 여기는 귀여운 꼬물이들 강아지 있네요. 어머, 다섯 마리예요. 세상에. 죽변항입니다. 죽변항 등대 쪽으로 갑니다. 여기 많은 표지판들이 있네요. 예, 죽변 등대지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등대로 올라가는 길 이쪽에서 꺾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일단 중간 조망해봅니다. 죽변항 등대지구 새뜰마을 안내도 이쪽 길로 쭉 가면 되나 봅니다. 가보겠습니다. 이쪽 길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바닷길로 통하는 겁니다. 해파랑길 양쪽에서 지금 모여서 이쪽으로 가게 되네요. 위에 등대가 보입니다. 등대 왔습니다. 죽변항 등대 전체적인 등대 모습입니다. 독도는 우리 땅, 울진 독도 내륙 최단거리 이백십육 점 팔 킬로미터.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울진 독도 최단거리 표주석. 대한민국 경상북도 울진군 죽변리가 독도와 가장 가까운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독도고요. 쫙 직선거리로 여기가 죽변항 울진입니다. 네, 죽변항 전체 모습입니다. 지금 해가 너무 멋있습니다. 노을 지는 해. 등대 뒷길 전체 바닷가 모습입니다. 죽변항 뒤에 바닷가 모습 풍경입니다. 아, 굉장히 멋있네요. 전 옆에 레일길, 이게 모노레일길인가요? 뭔지 잘 모르겠네요. 아, 이 길이 용의 꿈길 이렇게 돼 있네요. 울진군 생태 희망마을 만들기. 바닷속 트릭 아트. 아, 여기 지금 페인트 칠해져 있는 거 여기를 이용해서 사진을 찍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쪽으로 또 레일길이 지나갑니다. 아, 멋있습니다. 어, 이 구름 모습 보세요. 브이자로 완전히 혼연일체가 됐네요. 바닷속 트릭 아트 전체 모습입니다. 또 트릭 아트 또 나오네요. 해파랑길 이십칠, 이십팔 코스. 네, 여기 인증 도장 찍는 곳입니다. 인증샷 도장 찍습니다. 죽변항 이십칠 코스부터 쭉 올라와서 현 위치 부구 삼거리입니다. 저녁.
자, 우리가 가위 안 들어요. 맛있는 고기.
네, 오늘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해파랑길을 걸었습니다. 그 많은 코스 중에서 이십육 코스 출발해서 울진의 수산교부터 출발했습니다. 이십육 코스 다 마치고 이십칠 코스 죽변항부터 출발해서 지금 현재 위치는 죽변항 등대입니다. 이십칠 코스의 초입 단계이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내일 여기부터 다시 출발을 해서 이십칠 코스 완성하고 이십팔 코스까지 완료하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거 부탁드리고요. 내일 또 좋은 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